선생님, 저는 관계만 되면 아내가 표정이 굳어요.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온 육십이 세 남성 김명준 씨는 의외로 거대한 병이 아니라 작은 기술 하나를 몰랐다는 사실 때문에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자책이 서려 있었어요. 제가 부족해서 아내가 실망한 표정으로 등을 돌릴 때마다 그냥 숨고 싶었습니다. 남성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자존심의 균열, 그리고 파트너의 몸이 굳어버리는 그 순간의 싸늘함. 그 절망은 어떤 검사 결과보다 더 잔인하게 마음을 찔러옵니다. 하지만 김명준 씨는 몰랐습니다. 그녀의 몸이 문을 닫은 게 아니라 열리는 방식을 몰랐다는 것을. 강한 자극도 아니고 길고 복잡한 테크닉도 아닙니다. 단 이십 초 안에 그녀의 온몸이 스르륵 풀리며 숨이 달라지고 골반이 알아서 가까워지는 그야말로 극락 스위치를 켜는 기술. 대부분의 남성은 이걸 모릅니다. 그래서 힘만 주고 속도만 올리고 시간만 끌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신호를 놓쳐버리죠. 저는 이십칠 년째 성의학을 연구해온 오십칠 세 성전문의 정서윤 박사입니다. 수백 명의 부부를 다시 사랑하게 만든 이 기술, 오늘 저는 그 비밀을 숨기지 않고 여러분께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도 김명준 씨처럼 변화의 문 앞에 서 있는 겁니다. 당신의 손끝 하나로 파트너는 이십 초 만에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십 초 만에 달라지게 만든 그 기술은 많은 남성들이 평생 모르고 지나가는 슬라이딩 wake-up 기법입니다. 이름은 살짝 웃기죠? 하지만 효과는 미쳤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처음부터 정답을 찾으려고 손이 급합니다. 근데 여자는 버튼이 아니라 길입니다. 길은 따뜻하게 깨워야 열리죠. 그래서 처음 오 초는 음악 볼륨 조절하듯 가볍게 아래에서 위로 미세 슬라이딩하듯 힘을 주지 말고 마치 여기 맞죠? 하고 장난치는 듯한 반쯤 농담 같은 손놀림으로 해야 합니다. 이때 여자는 속으로 어? 오늘은 좀 다른데? 하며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보다 태도. 정답 찾는 남자 말고 알면서 놀리는 남자처럼 말이죠. 여성들 대부분이 입으로는 말 안 하는데 실제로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정면이 아니라 옆 라인, 특히 골반과 허벅지가 만나는 좁은 삼각지대. 여기는 말하자면 몸의 시동 버튼인 겁니다. 여길 부드럽게 손끝 두 마디만 사용해서 미묘하게 밀듯 말듯 슥 지나가면 여자의 호흡이 확 바뀝니다.
그때 몸이 살짝 앞으로 기울면 그건 계속해라는 무언의 초대장입니다. 이걸 아는 남자는 드뭅니다. 근데 이걸 아는 순간 여자는 이 사람은 다르다, 이런 표정을 합니다. 남성분들 대부분 실수하는 게 압력. 하지만 여자의 몸은 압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리듬을 기억합니다. 여기서 쓰는 리듬은 단 하나. 일 점 오, 일, 영 점 오. 즉 빠르게, 중간, 느리게의 반복입니다. 이때 손의 방향은 정면이 아니라 사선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곡선입니다. 이게 바로 여성 신경망이 제일 빨리 반응하는 궤적입니다. 이 리듬을 정확히 삼 회만 반복하면 대부분의 여성은 허리가 자연스럽게 따라 움직입니다. 그건 남자를 향한 본능적 항복 신호예요. 남자 입장에서는 어? 방금 뭐지? 싶은 자존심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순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접속입니다. 여기서 많은 남성이 또 서두르는데 여성의 몸은 준비되면 남자를 먼저 잡아당깁니다. 그 순간만큼은 어떤 남성이라도 속으로 외칩니다. 와, 내가 드디어 제대로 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이십 초 기술의 진짜 힘은 여자를 움직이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반응하지 않는 몸을 억지로 여는 게 아니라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수백 명 환자에게 직접 적용하며 관계 만족도를 폭발시킨 극락 이십 초 기술의 핵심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을 실전에서 남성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포인트와 함께 더 깊게, 더 자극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기술을 실제로 쓸 때 기술 그 자체보다 망치는 습관이 더 치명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마사지 오일을 써도 바닥이 기름투성이면 미끄러지기만 하듯 여성의 몸도 기본 세팅을 잘못 건드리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첫 번째 실수, 너무 빨리 정답을 찾으려는 손입니다. 남자분들 대부분 애무를 시작하자마자 지피에스 켜고 목적지 직행합니다. 그 순간 여자의 몸은 이렇게 말하죠. 아, 또 시작이네. 여성의 감각은 탐색을 즐깁니다. 손이 천천히 허리와 옆라인을 돌아 들어올 때 몸에서 전기가 흐르기 시작하는 건데 남자들은 그 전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바로 스위치를 눌러버려요. 그건 마치 아직 예열도 안 된 오븐에 생고기 던져 넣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반응이 없죠. 두 번째 실수, 힘으로 해결하려는 남자의 본능입니다. 여기서 진짜 많은 분들이 실패합니다. 손을 대자마자 힘이 실립니다. 아, 더 강하게 해야 느끼겠지? 절대 아닙니다.
여성의 감각신경은 압력보다 미세한 흔들림에 먼저 반응합니다. 즉, 힘을 주는 순간 감각이 죽어버려요. 기술은 살아있는데 감각이 죽으니까 여자는 반응을 잃고 남자는 혼란스러워지는 구조. 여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자꾸 밀어붙이지? 내가 벽돌인가? 남자는 속으로 왜 반응이 없지? 내가 부족한 건가? 이렇게 둘 다 오해만 깊어집니다. 세 번째 실수, 리듬 붕괴, 즉 너무 들떴을 때 벌어지는 사고입니다. 제가 남성분들에게 가장 많이 강조하는 건 이겁니다. 당신이 들뜨면 그녀의 감각은 식습니다. Sliding wake-up의 핵심은 일 점 오, 일, 영 점 오의 리듬이었죠. 근데 실전으로 들어가면 흥분해서 일 점 오, 일 점 팔, 이 점 영, 이 점 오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면 그녀의 몸은 마치 조금만 더 해서 갑자기 어 잠깐 하며 리듬을 놓쳐버립니다. 여성의 절정 회로는 리듬이 깨지는 순간 바로 다운됩니다. 숨이 일정하게 흐르다가도 남자의 손이 튀는 순간 접속이 끊겨요. 기술은 손이 아니라 호흡으로 컨트롤해야 합니다. 그녀의 골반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 움직임을 따라가되 영 점 오 정도 느리게 움직이면 그녀의 몸이 먼저 항복합니다. 네 번째 실수, 여자가 보내는 신호를 못 알아듣는 것입니다. 이건 기술보다 훨씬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자의 몸은 입보다 먼저 말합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 신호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 허벅지가 살짝 조여올 때는 감각이 살아났다는 뜻입니다. 둘, 골반이 앞으로 기울 때는 더 깊은 자극 요청입니다. 셋, 숨이 갑자기 흘러나올 때는 절정 회로가 켜지는 순간입니다. 이 신호가 와도 남자가 모르면 그녀는 스스로 열렸던 문을 닫아버립니다. 반대로 이걸 알아보는 순간 여자는 남자를 바라보는 눈빛이 확 달라져요. 아, 이 사람, 내 몸을 읽는 사람이구나. 그건 어떤 남자라도 미치도록 자존심이 올라가는 순간입니다. 정리하면 여성은 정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정답으로 가는 길을 함께 걷는 남자를 원합니다. 이 작은 이십 초 기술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그녀의 몸이 스스로 열리도록 만드는 심리, 신경학적 자극 구조입니다. 이제부터는 가장 중요한 이 기술을 실제 관계 직전, 관계 중, 관계 후까지 어떻게 연결해야 폭발적인 반응으로 이어지는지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기술이 아니라 남자의 존재감 전체를 바꾸는 흐름입니다. 첫 번째, 관계 직전으로 이미 삼십 퍼센트는 여기서 결정됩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관계 직전 바로 들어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자의 몸은 갑자기 켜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sliding wake-up을 십 초만 써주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포인트는 단 하나, 문을 열어두고 들어가는 남자가 이긴다. 옆라인을 쓱 하고 깨우는 그 미세한 스트로크, 허벅지 삼각지대 위를 장난스럽게 스쳐 지나가는 그 느린 손끝. 여자는 그 순간 이미 머릿속이 뜨거워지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 남자 준비되어 있네. 직전만 잘해도 관계 시작 시점에서 여자의 감각이 이미 올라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동 걸린 엔진은 반응 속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관계 중으로 침투가 아니라 동기화가 핵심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침투 순간부터 집중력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잊게 sliding wake-up의 리듬을 이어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접촉 후 첫 이십 초 동안 남자의 골반 움직임을 일 점 오, 일, 영 점 오 리듬으로 가볍게 맞추기 시작합니다. 이 리듬은 여자의 내부 신경망과 기가 막히게 동기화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여자의 호흡이 갑자기 길어지고 허리가 반쯤 들리며 손이 베개 끝을 움켜쥘 때 그건 지금 리듬 유지에 바꾸지 말라는 신호인 것입니다. 여기서 속도를 올리는 남자들이 구십 퍼센트 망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녀가 따라오게 만들지 말고 그녀의 움직임을 살짝 늦게 따라가는 남자가 절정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폭발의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관계 후에는 이십 초가 남자의 등급을 결정합니다. 절정 후 여자의 몸은 갑자기 예민해집니다. 이때 남자가 바로 떨어지면 감정 회로가 뚝 하고 끊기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애초에 문을 열었던 그 손끝. 관계 후 십 초 동안 허리 옆선을 가볍게 쓸어주면 여자의 신경은 안전, 만족, 애착이라는 신호로 전환됩니다. 그러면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끝까지 아는구나. 이십 초 때문에 여자는 다음 관계에서 훨씬 빠르게 열리고 남자에 대한 신뢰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기술을 넘어서 전체 흐름을 다루는 남자입니다. 이제 여자의 체형, 성향에 따라 슬라이딩 wake-up을 어떻게 변형하면 반응이 폭발적으로 달라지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른 체형의 여성은 피부신경이 예민해 미세한 떨림, 슬라이딩 자극에 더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이 경우 손끝 압을 최소화하고 리듬을 더 부드럽게 세분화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옆라인과 골반 경계 부위를 가볍게 스쳐 지나가는 자극에 민감하게 열리기 때문에 빠른 공략보다 기대감을 쌓는 움직임이 훨씬 강한 반응을 만듭니다. 곡선 라인이 많은 여성은 표면의 미세 자극보다 조금 더 넓은 면적을 활용한 따뜻한 슬라이딩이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옆선에서 허리까지 곡선을 따라가는 곡선형 스트로크가 강력하며 이 체형은 감각이 서서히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 리듬을 너무 빠르게 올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발은 느리게 올라가다 한 번에 터지는 구조입니다. 감정과 몸의 연결이 예민한 여성은 손이 닿기 전에 공기감, 기대감, 시선까지 반응의 일부입니다. 슬라이딩 wake-up을 시작하기 전 천천히 숨을 맞추며 접근하면 반응이 두 배로 빠르게 올라옵니다. 이 성향은 리듬 변화에 민감하므로 일 점 오, 일, 영 점 오 패턴을 정확하게 지켜주는 것이 가장 강력합니다. 스스로 리드를 좋아하는 여성은 슬라이딩 wake-up을 통해 몸이 먼저 반응하게 유도하면 오히려 남자의 리듬을 따라오며 강한 집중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때는 그녀의 움직임을 반박하지 않고 영 점 오 정도 늦게 따라가는 방식이 최고의 반응을 이끕니다. 수줍음 많은 성향의 여성은 몸이 반응하고 싶어도 심리적 긴장이 감각을 잠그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기술 자체보다 처음 오 초의 가벼운 슬라이딩과 호흡 동기화가 핵심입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감각이 열리는 속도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체형과 성향은 어떤 자극에서 문이 먼저 열리는가를 말해주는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알고 기술을 변형하면 반응은 예측 가능해지고 남자의 자신감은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기술과 흐름의 핵심은 결국 두 사람 사이에 다시 다정함, 온화함, 연결감, 신뢰를 되살리는 과정입니다. 몸이 열리는 순간은 단순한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나는 안전하다라는 깊은 메시지가 깃든 순간입니다. 이 기술은 여자의 몸을 조종하는 비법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반응하고 함께 맞춰가며 함께 즐거워지는 리듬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오늘 배우신 작은 변화들은 단순한 스킬을 넘어 관계 전체의 공기를 바꿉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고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먼저 닿고 예전보다 더 부드럽고 깊게 이어지는 관계가 열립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을 계속 곁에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더 따뜻해지고 더 행복해지고 더 살아있는 시간들로 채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별빛노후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